오늘 빌립보서 2장 19절, 빌립보서 2장 19절에서 마지막 절까지 교독합니다. 내가 디모데를 속히 너희에게 보내기를 주 안에서 바람은 너희의 사정을 알므로 안위를 받으려 함이니,
이는 뜻을 같이하여 너희 사정을 진실이 생각할 자가 이밖에 내게 없음이라.
그들이 다 자기 일을 구하고 그리스도 예수의 일을 구하지 아니하되,
디모데의 연단을 너희가 아나니 자식이 아버지에게 함같이 나와 함께 복음을 위하여 수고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내 일에 어떻게 될지를 보아서 곧 이 사람을 보내기를 바라고,
나도 속히 가게 될 것을 주 안에서 확신하노라.
그러나 에바브로디도를 너희에게 보내는 것이 필요한 줄로 생각하노니 그는 나의 형제요 함께 수고하고 함께 군사된 자요 너희 사자로 내가 쓸 것을 돕는 자라.
그가 너희 무리를 간절히 사모하고 자기가 병든 것을 너희가 들은 줄을 알고 심히 근심한지라.
그가 병들어 죽게 되었으나 하나님이 그를 긍휼히 여기셨고 그뿐 아니라 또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내 근심 위에 근심을 면하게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더욱 급히 그를 보낸 것은 너희로 그를 다시 보고 기뻐하게 하며 내 근심도 덜려 함이니라.
이러므로 너희가 주 안에서 모든 기쁨으로 그를 영접하고 또 이와 같은 자들을 존귀히 여기라.
그가 그리스도의 일을 위하여 죽기에 이르러도 자기의 목숨을 돌보지 아니한 것은 나를 섬기는 너희의 일에 부족함을 채우려 함이니라.
아멘.
아멘.
네. 오늘은 이 디모데와 에바브로디도에 대한 말씀을 하고 계세요. 네, 이렇게 성경에 이 두 사람에 대해서 이렇게 많은 분량을 할애하면서 자세하게 소개하고 또 성도들에게 또 추천을 하고, 여기 마지막에 보니까 이런 사람들을 귀하게 여겨라. 네. 사도 바울께서 귀하게 여겨라. 귀하게 여기는 사람은 주님이 귀하게 여기는 자들인 줄로 믿습니다. 네. 이 빌립보서 전체의 주제가 기쁨이죠. 기쁨의 서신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또 사도 바울이 빌립보 성도들을 생각할 때마다 늘 기쁨으로 간구한다 이런 말씀을 이제 1장에도 하셨는데, 이제 이렇게 기쁨이 되는 성도가 있죠. 네, 기쁨을 주는 성도.
이렇게 생각만 하고 위에서 기도할 때마다 감사한 마음이 들고, 감사한 마음이 드는 성도가 된다는 게 얼마나 귀한 것입니까? 사도 바울이 볼 때 빌립보 성도들이 다 귀하고 감사하고 기쁨이 되는 성도들이었지만 특히 이 디모데와 에바브로디도 이 두 사람은 큰 기쁨이요 또 정말 귀한 동역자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들에 대해서 이제 성도들에게 이렇게 말씀하면서 귀하게 여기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데요. 어떤 면에서 이들이 이제 이렇게 기쁨을 주고 또 귀한 동역자들이었는가, 존귀 여김을 받을 만한 그러한 자들인가 하는 것을 이제 여기 말씀을 하고 있는데, 이제 먼저 19절서부터는 이제 디모데를 한번 이렇게 보내고 싶은 마음을 이제 표현하는 말씀이죠. 그러나 이제 디모데를 보내기 전에 여기 25절서부터 에바브로디도를 먼저 보내겠다. 네, 이 에바브로디도는 원래는 이제 빌립보 교회 성도였는데 이제 빌립보 성도들이 사도 바울의 선교를 동역하고 후원했잖아요. 그래서 이 에바브로디도라고 하는 젊은 동역자를 이제 이 사도 바울에게 보내서 섬기도록 한 거죠. 이렇게 섬기도록. 사도 바울에게 위로를 주고 힘을 주기 위해서. 그래서 이제 옆에 섬기다가 이제 아마 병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또 성도들이 그 소식을 듣고 고민을 걱정을 많이 하고 이제 그랬던 사람인데, 병이 나서 먼저 에바브로디도부터 보내서 그를 보고 성도들이 다시 기뻐하고 위로를 받고 이렇게 하기 위해서 이제 에바브로디도를 보내겠다 하는 이런 말씀으로 이제 그 내용이 되어 있는데, 왜 이런 사람들을 이렇게 사도 바울이 귀하게 여겼느냐 하면은 여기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그들이 다 자기를 구하고 그리스도 예수의 일을 구하지 아니하되 디모데의 연단을 너희가 아나니 22절 자식이 아버지에게 함같이 나와 함께 복음을 위하여 수고하느니라. 네. 이 디모데는 사람들이 다 자기를 구하고 주님을 위해서 일한다, 뭐 주님을 섬긴다 하면서도 결정적인 순간에서는 다 자기부터 먼저 구하고 자기 일을 먼저 생각하고 그랬는데 디모데는 안 그랬다는 거예요. 이 에바브로디도도 마찬가지예요. 에바디로 이 에바브로디도도 보면 여기 30절을 보니까 그가 그리스도의 일을 위하여 죽기에 이르러도 자기 목숨을 돌보지 아니한 것은 나를 섬기는 너희 일에 부족함을 채우려 함이라. 이 에바브로디도도 그리스도 일을 위해서 죽기까지, 이제 병들어서 여기 이제 앞에 말씀하신 것처럼 병들어서 거의 죽을 지경이 될 때까지 하여튼 헌신하고 이 일에 우선을 두고 충성했다. 이제 이 에바브로디도나 디모데가 다 공통점이 있는데 자기 일보다 주님의 일을 먼저 생각했다는 거죠. 네. 그리고 이제 주님의 일을 위해서 헌신하는데 특히 사도 바울을 도와서 끝까지 변함없이 사도 바울과 함께 동역했다. 이제 사도 바울이 지금 이제 옥중에 계시잖아요. 이제 옥중에 계실 때 다른 서신에 보면 또 이제 그런 서운한 표현을 하시는 말씀들이 나오는데, 이제 좋을 때는 같이 옆에 있다가 옥에 있으니까 이제 하나 둘 떠나잖아요. 사도 바울 곁을 떠나요. 힘든 상황에 있으니까. 네. 근데 이제 그런 사람들은 자기 일부터 생각하는 거죠. 처음에 사도 바울과 함께 주의 일 한다고 했다가 사도 바울의 형편이 어려워지고 옥에 갇히고 뭐 자기도 좀 고난당할 것 같고 힘든 일이 자기에게도 미칠 것 같으니까 다 떠나고 자기 일부터 생각하는 거예요. 자기 일부터. 자기 안위부터 먼저 생각하고. 그런데 이제 이 에바브로디도와 디모데 같은 사람들은 끝까지 사도 바울 곁에 있으면서 주님의 일 먼저 생각하고 주님의 일을 먼저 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이 귀하게 여기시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저들을 통해서 위로와 힘을 얻고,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주님의 기쁨이 되고 또 위로가 되고 감사한 그러한 마음이 드는 자가 되려면요, 먼저 주님의 일을 구하는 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기의 일을 구하지 않고 그리스도의 일을 구했다. 그리스도의 일을 위해서 목숨을 돌보지. 그렇다고 뭐 목숨도 돌보지 말고 정말 순교의 각오를 가지고 한 것인데 그렇게까지 안 하더라도 결정적인 선택의 순간에 내 일을 선택할 것이냐, 주님의 일을, 교회 일을 선택할 것이냐, 무엇을 먼저 선택할 것이냐, 어디에 우선순위를 둘 것이냐, 이런 것을 우리가 이 에바브로디도나 디모데를 통해서 한번 생각해 봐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도 바울이 그 점을 귀하게 여기고 있어요. 또 여기 보니까 그런 말씀도 있습니다. 끝까지 여기 22절에 자식이 아버지에게 함과 같이 나와 함께 복음을 위하여 수고했다. 함께, 끝까지 함께 복음을 위해서 수고했다. 끝까지 함께하는 자. 변함없이 함께하고 충성하는 자예요. 함께라는 말이 여기 자주 나오죠. 25절에 에바브로디도 얘기를 하시면서 에바브로디도도 나의 형제요, 함께 수고하고 함께 군사된 자로 자요 너희 사제로 내가 쓸 것을 돕는 자라. 여기 함께 수고하고 함께 군사됐다. 하여튼 이 두 사람을 언급하면서 사도 바울이 제일 많이 쓴 말씀이 무슨 말씀이냐면 함께라는 말. 나와 함께했다. 뜻을 함께하고 고생도 함께하고 함께 그리스도 복음을 위한 일에 있어서 함께 동역하고, 함께하는 자가 귀한 자죠. 네, 그런 자가 기쁨이 되고 존귀한 자고, 여러분 어떤 상황에도 우리는 주님의 일을 위해서 함께하고 또 주의 일을 하는 주의 종들과 함께하고 늘 힘이 되고 함께 주를 위해서 동역하는 그러한 복된 협조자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자들을 기뻐하시는 그러한 모습을 볼 수 있어요. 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하십니다. 이 앞에서도 그런 말씀을 2절에서도 2장 4절에서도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네, 이런 사람들은 자기 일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주의 일을 생각하고 또 사도 바울의 일을 이렇게 돌봤어요. 함께 했어요. 끝까지 함께 관심을 가지고. 네, 그러니까 기쁨이 되는 것이죠. 네, 그런 말씀을 여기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하나 또 여기 마지막으로 생각해 볼 말씀은요, 이 에바브로디도를 하시면서 30절에 결론적으로 너희의 일에 부족함을 채우려 함이라. 부족함을 채우려 한다는 말씀이 참 귀한 말씀인 것 같아요. 부족한 것이 다 있어요. 사도 바울이라고 부족한 것이 없겠습니까? 사도 바울이 능력이 있고 다 정말 위대한 사도지만 사도 바울도 부족한 게 있어요. 뭐 옥에 계시고 또 하니까 여러 가지 필요한 것들이 많을 거 아니에요. 부족한 것이 많고. 근데 이제 그 부족한 것을 채워주는 사람들이 또 옆에 있어야 돼요. 우리가 혼자 살 수는 없는 것 같아요. 그렇죠? 함께 더불어 살아가는데 왜 그러냐면 부족한 것이 서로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럴 때 정말 내가 이것이 필요하고 내가 이런 점이 부족한데 할 때 이렇게 그 여러분 자동차에 보면 스페어 타이어라는 거 있잖아요. 요즘에는 뭐 보험회사가 알아서 다 해줍니다만 또 요즘 타이어는 잘 펑크도 안 나더라고요. 또 옛날에는 차 끌고 다니다 보면 펑크가 왜 이렇게 나는지, 또 비포장도로도 많았어요. 그러면 이제 스페어 타이어를 차에다가 이렇게 넣고 다니다가 가다가 펑크 나면 운전하는 사람이 직접 잡기로다가 차 들어 올리고 스페어 타이어 갈아 끼고 그랬던 기억도 있습니다. 저도. 스페어 타이어 없으면 어떻게 해요? 갈 수가 없어요. 그 차가 앞길을 갈 수 없어요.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나 혼자로서 인생길을 이렇게 갈 수 없고 신앙의 길도 마찬가지예요. 혼자로서 신앙의 길을 갈 수 없습니다. 왜? 부족하니까. 그럴 때 이 부족한 것을 채우려 하는 사람, 채워주는 사람 얼마나 귀한지 몰라요. 얼마나 귀한지. 사도 바울에게 있어 디모데가 그런 사람이고 에바브로디도가 그런 사람이고 사도 바울에게뿐만 아니에요. 성도들에게도 그런 사람이에요. 빌립보 성도들에게도. 여기 디모데도요. 디모데가 뭐 사도 바울에게 얼마나 귀하고 꼭 필요한 사람이었다는 건 뭐 설명 안 드려도 우리가 잘 알고요. 여기 보니까 1절에 보니까 디모데를 왜 보내려고 했느냐 하면은 디모데가 너희로 가면은 너희가 안위를 받는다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이게 무슨 말씀인가요? 디모데가 가면 성도들이 힘을 얻고 위로받고 디모데가 옴으로써 뭔가 자신들에게 부족한 것이 채워지는 느낌을 받는다는 거죠. 네. 그러니까 성도들에게 있어서 디모데도 꼭 필요한 사람이에요. 특히 이제 왜 안위를 받는다 그러냐면 빌립보 성도들이 이제 사도 바울의 소식이 궁금했을 겁니다. 항상 근심되는 것이 무엇이냐면 사도 바울께서 건강이 잘 계신지, 옥에 갇혀 계시다고 하는데 평안하신지, 또 이런 또 걱정 많이 했을 거 아니겠어요? 근데 이제 그런 소식을 또 이 디모데를 통해서 전해들을 수 있으니까 또 위로가 되고, 하여튼 허전하고 뭔가 부족하고 해결할 수 없는 그런 것들을 이렇게 채워주는 사람들이 있어요. 좋은 소식을 전해주고 함께 위로, 함께 힘이 되어주고 어려울 때 도움이 되어주고 격려해주고 이런 모든 것들이 다 부족한 것을 채워주는 거죠. 에바브로디도도 사도 바울의 부족한 것을 채워줬어요. 그래서 빌립보 성도들의 이제 사자가 되었다고 그랬는데, 빌립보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빌립보 성도들이 에바브로디도를 옥에 갇혀 있는 사도 바울을 잘 옥바라지 하시고 뒷바라지 잘 하라고 이제 보낸 사자예요. 그러니까 이 에바브로디도가 얼마나 물심양면으로 사도 바울을 돕고 그 필요한 것을 채워주고 이렇게 힘이 됐겠습니까?
같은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이렇게 필요한 것을 채워주고 힘이 되는 사람. 이런 사람들이 기쁘며 이런 사람들이 정말 귀한 사람들이고, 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그런 자가 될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나도 그런 사람 필요하지만 우리의 주위에 우리 주님도 마찬가지. 주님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주님은 사랑하는 성도들을 통해서 주의 일을 하기를 원하시고, 또 주님의 형제들의 부족한 것을 사랑하는 형제들이 함께 채우면서 서로 보충해가면서 그렇게 주의 일을 하시기를 원하세요. 네. 선교라고 하는 것도 앞에 우리가 이제 예루살렘의 그 구제 연보 헌금한 일에 대한 말씀을 드리면서 부족한 것을 서로 보충해서 균등하게 하는 것이라고 그랬어요. 네. 항상 그렇습니다. 이 교회 지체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한 가족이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서로 부족한 걸 채워주는 게 가족. 서로 위로가 되고 힘이 되고 함께하고, 자기 일만 돌보는 것이 아니라 서로 서로의 일 돌보고 주님의 일을 돌보고, 이러한 은혜가 우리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그런 일을 통해서 위로가 되고 힘이 되고 기쁨이 되고, 이런 자들을 존귀하게 여기라. 주님이 귀하게 여기시는 자는 이런 자들이다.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이러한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참 사도 바울이요, 그래서 이 두 사람을 정말 귀하게 생각하고, 여기 28절에 보니까 27절, 28절에 보니까 하여튼 이 에바브로디도를 긍휼히 여기시기를 하나님 앞에 굉장히 기도한 것 같아요. 그렇죠? 하나님이 그를 긍휼히 여기시고, 특히 이제 아프고 병들게 되니까, 그러니까 이제 남이 아니죠, 남이. 하나님, 저 사실 옥중에 있는 사도 바울도 얼마나 하나님의 긍휼이 필요해요. 그런데 이제 하나님의 긍휼을 자신을 위해서 구하기보다 에바브로디도 위해서 먼저 구했어요. 가족이라는 게 또 그런 것 같아요. 남이 아니라기 때문에 저 에바브로디도 긍휼히 여겨주시는 게 저 긍휼히 여겨주시는 겁니다. 여기 28절에 보니까 내 근심도 덜려 함이라고 그래요. 또 27절에도 내 근심 위에 근심을 면하게 하셨느니라. 저를 병을 고쳐주심으로 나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또 내 근심도 면하게 하셨다. 근심이 덜어지게 하는 그러한 축복을 주셨다. 이것이 참 그리스도 안에서 아름다운 그러한 성도의 모습이 아니겠습니까? 네, 오늘 이러한 은혜를 우리가 누리기를 바랍니다. 주님께도 기쁨이 되고 서로서로에게도 기쁨이 되는 그러한 축복의 성도, 오늘 에바브로디도와 또 디모데와 같은 그러한 인정을 받는 축복의 성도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들을 사랑하셔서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주님의 이름을 부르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사도 바울이 디모데와 에바브로디도를 생각할 때마다 위로를 받고 또 기쁨이 되고 이런 자들을 존귀하게 여기라, 이렇게 귀하게 여김을 받는 성도가 되었는데, 주여 우리도 주님이 보실 때, 사도들이 보실 때 귀하고 정말 기쁨이 되는 그러한 성도 되기를 원합니다. 주여 우리에게 이 은혜를 주시옵소서. 나의 일만 생각하는 자가 되지 않고 주의 일을 생각하고 서로 서로의 일을 돌아볼 줄 알며 또 서로에게 위로와 힘이 되고 또 늘 좋을 때나 나쁠 때나 함께 하고 함께 수고하고 함께 동역하고 또 부족한 것이 있으면 채워주고, 그래서 정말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그러한 복된 성도의 삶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가족을 주시고 또 영적인 가족을 주셔서 우리 교회의 지체가 되게 하셨는데, 우리가 신앙생활하며 또 가정에서나 교회에서나 또 사회에서나 어디서나 주여 이러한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주여 오늘도 이 은혜 가운데 살아가게 하옵소서. 기쁨이 되는 사람으로 그렇게 살아가게 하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 우리를 위해서 큰 은혜와 축복을 주신 이 사순절 고난주간을 우리가 맞이하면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은혜를 우리가 기억하고 우리도 주님 앞에 늘 응답하며 주님의 기쁨이 되는 그러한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주여 성령으로 늘 동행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십자가의 은혜와 사랑이 또 우리의 심령 가운데 충만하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늘 주님 생각하고 주님 바라보면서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하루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성령으로 아버지 우리 가정들을 지켜주시고 충만케 하여 주시며 우리의 자녀와 다음 세대들을 붙들어 주시옵시며 병상에 있는 성도들, 연약한 성도들 아버지 하나님이여 주의 은총으로 덮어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나라도 하나님의 은혜 장중에 붙들어 주시옵시고 위정자들 특별히 하나님을 경외하며 공평과 정의 위에 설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고 자기 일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남의 일을 돌아볼 뿐만 아니라 나라와 민족을 먼저 생각하고 공동체를 생각할 수 있는 그러한 자들이 되어서 정말 마음을 시원하게 하고 주여 존귀함을 얻는 그러한 정말 귀한 위정자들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온 땅의 전쟁이 그치고 다시 평화의 역사들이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성령께서 강권적으로 주장하여 주셔서 모든 악한 것들은 물리쳐 주시고 아버지 주의 의의 역사들이 일어나도록 주여 이 땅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오늘도 여러 가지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주 앞에 간구합니다. 특별히 우리 선교사님들 또 자매교회들, 아버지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수고하며 헌신하는 동역자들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시옵시고 주여 위로하여 주시옵시며 하나님 필요한 것들로 때를 따라 영육간에 하나님께서 늘 공급하시고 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각자의 기도의 제목을 주 앞에 간구합니다. 우리의 기도를 도우시며 우리의 간구하는 기도가 주께로 올라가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